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3월 14일 정축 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을묘일주 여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기론으로 상관운에 해당하여 재능을 인정받고 강의를 하고 저수를 하고 중개업으로 성공하고 예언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상관과 정인운에 해당하여 모칭과 학문과 문서와 유산을 의미하는 정인이 상관을 극함으로 오만하고 불손하고 방자한 태도가 제압되어 윗사람을 공경하고 효도하고 충성하고 우수한 눈에로 연구하여 교수, 작가, 언론인은 명리를 얻으며 모친의 도움으로 공부하여 장학금을 받을 수 있고 모친이나 은사의 도움으로 실직이나 질병 중에 구직을 하고 치료를 받으며 딸 출산 시 양육과 교육에서 모친의 도움을 받는 운입니다. 상관과 정재운에 해당하여 교수나 연구원이나 회계사나 계리사가 또는 철학가나 예언가나 평론가나 언론인이나 작가나 음악가가 자신의 창작물로 정당한 수익을 보는 운입니다. 월주 상관은 복록이 후하고 윗사람이 도움을 받으며 남을 도우면 복을 받는 운입니다. 딸 출산 후 재산이 증가하고 똑똑한 딸을 두어 행복한 명입니다. 기론으로 천살론에 해당하여 최고의 실력자를 만나서 승진운이 오거나, 장기 계획을 하거나, 조력자를 만나거나, 천재지변을 복구하고 치료하고, 보약을 먹거나, 퇴원하고, 수리하고. 보수 공사를 하는 운입니다. 정인 천살 운에 민감하고 신경질적이고 까다롭고 왕따를 자처하나 인덕과 지위가 높고 정관 천살 운에 위사람의 인덕이 따르고 정재 천살 운에 위사람의 인덕이 따르고 심오의 덕이 있는 운입니다. 불운하면 상관 운에 건강이 악화되고 손재나 관재를 겪고 소송이나 시비를 당하고 감봉이나 좌천을 당하고. 언행이 불손해지고 말투가 거칠어지고 남을 무시하고 망언이나 실언을 하고 폐업을 하거나 명예가 손상되거나 상관이 전국을 잃으면 생명이 위험할 수 있고 재성이나 인성을 좋아하고 관성을 꺼리는 운입니다. 상관과 정관운에 해당하여 법질서와 공직이나 명예와 예의와 도덕을 상징하는 정관을 상관이 극함으로 실직을 할수 있고 관영을 당할 수 있고 필화나 설화를 당할 수 있고 어릴 때는 불효하고 선생님에게 반항하고 불량학생으로 가출하고 싸움질하고 딸이 법을 위반하고 관영을 받거나 질병에 걸리거나 말을 함부로 해서 손해보는 운이며 고생을 하면서 타인을 돕는 운입니다. 천살운에 해당하여 함부로 처신하면 조상과 하늘의 벌을 받을 수 있으니 조심해야 하고 천살운에 동업하면 날벼락을 맞거나 천재지변을 당할 수 있고 자존심이 강하여 구설과 송사를 야기할 수 있습니다. 이사나 변동이나 사, 새로운 사업은 하지 않는 것이 좋고 가택의 변화로 가산이 분산되거나 가족이 불안할 수 있고 어지러운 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조용히 처신하고 충동하지 말아야 합니다. 천살론에 관제 구설로 법정에 갈 일이 있거나 신용을 잃고 외톨이가 될수 있습니다. 사업자는 납품이 잘 되고 돈을 잘 벌다가도 기득권 사업을 잃어버리거나 민형사 소송으로 관제수를 겪을 수 있습니다. 천살 대운에 신경성 노이로제로 고생할 수 있습니다. 천살 운에 마비, 중풍, 암, 말더듬이, 단명, 불구, 농아, 맹인 또는 원인모를 병으로 고생할 수 있습니다. 상관 천살 운의 아랫사람으로 인하여 큰 탈이 발생하므로 조심해야 하고 조모가 양육을 할수 있는 운입니다. 권고 사항으로 천살 운에 천사리 대상을 모시고 살면서 신에게 의지하거나 하천한 자리나 정교직에 종사하면서 천사리 어려움을 피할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회원가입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